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전에 이어 재판상 이혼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판상 이혼 사유 세 번째입니다. 배우자 또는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직계 존속은 부모입니다. 예를 들어서 처가 남편 또는 남편의 부모, 즉 시부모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를 말합니다. 대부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혼인관계의 지속을 강요하는 것이 가혹하다고 여겨질 정도의 폭행이나 학대 또는 중대한 모욕을 받았을 경우. 자, 근데 이 판례 중에 여기에 해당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해당하지 않는 경우를 일단 보겠습니다. 처가 혼인생활 중에 취득한 부동산을 남편 이름으로 등기하거나 남편이 어려운 생활 하에서 음주하여 부부싸움을 하게 되고 부부가 다투던 중에 이제 남편이 처에게 다소 모욕적인 언사나 약간의 폭행을 한 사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혼인관계의 지속을 요구함이 심히 가혹한 정도의 것이라고 할 수 없다. 자, 처가 노력해서 취득한 부동산을 남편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이름으로 하고, 그 다음에 남편이 술 취해가지고 부부싸움 하다가 처를 모욕하고 폭행까지 했다. 이런데 이혼 사유가 안 된다. 이게 지금 80년도 판례거든요. 근데 지금이라면 이 정도는 이혼 사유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80년에는 이게 이혼 사유가 안 된다라고 판시를 하였습니다. 비록 남편이 처에게 생활비를 적게 주어 처로 하여금 경제적으로 어려운 생활을 하도록 하고 가부장적 권위로 처에 대해 온 한편 고령이 되어 처를 이유 없이 의심하는 언행을 보인 적은 있으나 남편 스스로도 절약하여 현재 약 18억 원에 상당하는 재산을 모았고, 남편이 처를 의심하는 언행을 하거나 알몸으로 집안을 돌아다니기도 한 것은 고령으로 인해서 생긴 정신장애 증상에 기인하며, 처는 위와 같은 정신장애 증상이 있는 남편을 돌보고 부양해야 할 의무가 있고, 현재 처는 만 75세이고 남편은 만 83세에 이르는 고령인 점 더 고려하면 사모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시를 하였습니다. 따라서 처의 남편에 대한 그 이혼 청구를 기각하였습니다. 자, 3호 이혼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은 원칙적으로 10년인데 될 수 있는 한 빨리 행사하는 게 낫습니다. 민법상 실효의 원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실효의 원칙이라는 거는 권리가 생기고 나서 오랫동안 행사하지 않으면 그 권리가 없어져 버린다는 원칙입니다.
자, 4호를 볼까요? 자기의 직계 존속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이거 3호하고 유사하죠. 그죠? 3호를 참조하시고, 5호를 보면 배우자의 생사가 3년 이상 분명하지 아니한 때, 자, 생사불명의 원인, 생사불명자의 과실 유무는 묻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남편이 가출해서 3년 동안 돌아오지 않는 거죠. 근데 3년 동안 못 돌아오는데 남편이 뭐 과실이 있는지 여부 이런 것은 묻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배우자가 마지막으로 편지를 보낸 시점 등 3년의 시작점은 배우자의 생존을 증명할 수 있는 최후의 시점이라는 것이고, 공시송달의 방법에 의해서 재판이 진행이 된다는, 공시송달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상대방 주소지를 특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소장을 송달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공시송달이라는 절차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재판을 해서 이제 그 이혼이 확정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확정 이후에 남편이 살아 돌아왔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확정된 이혼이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즉 혼인이 살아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혼 청구 행사 기간은 제한이 없겠죠. 6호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 자, 이게 아주 추상적이면서 포괄적인 사유가 되는 거죠. 이 사유를 구체적으로 어떠한 경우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가 가장 큰 이슈가 됩니다. 물론 그 결정은 법원이 하게 되겠습니다. 자, 대법원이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부부 공동생활관계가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되고 혼인생활의 계속을 강제하는 것이 다른 배우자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되는 경우. 두 가지 요건이죠. 그죠? 부부 생활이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이 되고, 두 번째는 혼인을 계속하면 상대방 배우자가 이거는 너무 가혹한 거예요. 못 참는 그 고통이 계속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6호에 해당된다라는 것입니다. 해당하는 경우를 볼까요? 유부녀 강간, 현금 강치로 징역 4년을 선고받아 이혼심판 청구서가 1심 법원에 접수할 때까지 복역했다. 이건 당연히 되겠죠. 처는 결혼식 당일부터 혼인생활 중 뚜렷한 합리적 이유도 없이 남편과의 성행위를 거부하고, 처가 결혼식 당일은 물론 신혼여행 도중, 그리고 그 이후 남편과의 부부생활을 영위하면서 계속하여 하루에도 수차례씩 외간 남자와 전화통화를 거의 매일 하고, 통화 시간대도 주로 한밤중이라는 거죠. 그리고 남편과 처가 처 위와 같은 성행위 거부 등으로 인해서 갈등을 겪고 불화하다가 급기야 남편이 이혼소송을 제기하고 별거를 하기에 이르렀다. 이거는 해당하겠죠. 처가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부부 일방이 불치의 정신병에 걸려 애정과 정성으로 간호될 수 없어 가족 구성원 전체의 끊임없는 정신적, 육체적 희생 및 경제적 지출을 요구하여 다른 가족들의 고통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태라면 해당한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정신병이 불치라는 겁니다. 이건 노력해도 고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상대방 배우자 그리고 그 자식들의 고통이 어떻겠습니까? 이거는 그 정신병이 걸린 그 배우자가 사망할 때까지는 다른 가족들의 고통은, 그 처절한 고통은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거는 놓아줘야 된다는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자, 여기서 불치의 정신병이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남편이 여호와 증인 신도인 처의 신앙생활을 이해하지 못한 원인도 있으나 처도 신앙생활과 가정생활이 양립할 수 있도록 노력하지 않고 급기야 시어머니와 서로 머리채까지 잡고 싸우게 되었다면 주된 책임이 남편에게 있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남편의 처에 대한 이혼 청구를 받아들입니다. 이게 지금 소위 말하는 종교적 갈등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 종교적 갈등만으로 6호에 해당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노력을 해봐도 이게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6호에 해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 경우에는 막 그 처가 시어머니하고 머리채까지 싸우게 됐다. 이거는 이게 해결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 종교적 갈등이 해결될 수 없다. 그럼 6호에 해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처가 1989년경부터 1개월에 20일 정도 외박을 하면서 도박을 하고 <laughs> 한 달에 20일 정도 원정 도박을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빚을 지고 해서 남편이 이를 다 잃으니까 처는 두 차례에 걸쳐서 앞으로 도박을 청산하고 살림에 주력하겠다는 내용의 각서를 작성하고서도 도박을 계속하면서 가사와 자녀를 돌보지 아니한 경우, 이런 경우는 당연히 해당되겠죠. 78세의 처가 92세의 남편을 상대로 제기한 이혼소송에서 남편의 독선과 권위의식, 의처증으로 인해서 혼인이 파탄됐다 라고 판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78세의 처가 92세의 남편을 상대로 제기한, 이 당시는 되게 유명한 소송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의 이혼 청구를 인용했습니다. 남편과 처의 별거 생활이 46년간 지속되어 혼인의 실체가 해소. 46년 동안 별거가 지속되었다 그러면 이거는 혼인의 실체가 해소된 거겠죠. 남편이 처와 제3자와의 관계가 결백함을 알면서도 처를 간통죄로 고소하고 제3자 등으로 하여금 간통사실 등에 관한 거짓 진술을 하도록 부탁함으로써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게 한 경우, 해당하겠죠. 자, 해당하지 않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전문적인 치료와 조력을 받으면 정상적인 성생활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일시적인 성기능의 장애가 있거나 부부간의 성적인 접촉이 단기간 부존재하더라도 그 정도의 성적 결함만으로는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될 수 없으므로 혼인 후 약 2년간 성관계를 맺지 않은 사실만으로는 6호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라는 게 대법원 판시입니다. 자, 이 판시를 유심히 보면, 자, 그러니까 정상적인 성생활을 둘이 어떤 뭐 정신적인 이유 때문이든 육체적인 이유 때문에 못하는 경우, 네, 이게 어떤 그 전문의 상담 등을 통해서 이게 극복이 가능하다고 그러면 6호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노력을 계속 해봐도 이게 극복이 안 된다 그러면 이것은 6호에 해당할 수 있다는 취지입니다. 자, 이 판시를 보죠. 갑과 을이 혼인한 이후 7년 이상의 기간 동안 한 차례도 성관계를 갖지 못하고 이러한 이유 등으로 불화를 겪다가 별거 생활을 하게 된 사안에서 정신과 전문의에 대한 감정 등 증거조사를 통하여 갑과 을에게 어떠한 성적 결함이 있는지 여부, 그러한 결함이 아니더라도 갑과 을 상호 간의 정상적인 성생활을 갖지 못하게 된 다른 원인이 있는지 여부, 또한 그러한 결함이나 그 밖에 정상적인 성생활을 제외하는 다른 원인 등이 당사자들의 노력에 의해서 용이하게 극복될 수 있는 것인지 등에 관해서 더 심리해야 된다 하면서 이혼 청구를 인용한 원심을 파기를 해버렸습니다. 자, 이 판시를 봐도 그렇습니다. 성관계를 갖지 못한 게 노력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는지 여부가 확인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노력을 통해서 극복이 가능하다고 그러면 이혼 사유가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 전문의 뭐 감정을 해보니까 이게 도대체 노력을 통해서 이건 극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거는 이혼 사유에 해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정신병적 증세가 가벼운 정도에 그치는 경우라든지 회복이 가능한 경우인 때에는 그 상대방 배우자는 사랑과 희생으로 그 병의 치료를 위해서 진력을 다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고, 이러한 노력도 하여 보지 않고 정신병 증세로 인해서 혼인관계를 계속하기 어렵다고 주장하여 곧 이혼 청구를 할 수 없다. 자, 정신병 증세가 아주 가벼워서 생활하는데 별 지장이 없다든지 아니면 회복 가능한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이혼 사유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노력을 하면 회복이 가능한 경우는 이혼 사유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혼인생활 중에 일방이 우울증 증세를 보였으나 그동안 병원의 치료를 받아 현재 일상생활을 하는데 별다른 지장이 없고 상대방과의 혼인생활을 계속할 것을 바라고 있으므로 부부 사이에 혼인을 계속할 수 없는 중대한 사유가 있다고 할 수 없다. 우울증. 이게 다소 가벼워서 일상생활을 하는데 별 지장이 없으면 이혼 사유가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걸 반대로 해석하면 너무 심각한 우울증 증세인 경우에는 이게 노력을 해봐도 도저히 이게 극복이 안 된다. 응? 다른 배우자에게 너무나 큰 정신적 고통이 된다. 그러면 6호에 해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처가 전자궁 적출술의 수술 결과 임신불능이 되자 남편이 종가의 종손임을 이유로 이혼을 주장하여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렀다면 그와 같이 된 데는 출산불능이 법률상의 이혼 사유가 되지 아니하는 이상 남편 측에게 보다 큰 책임이 있다. 한마디로 불임은 이혼 사유가 아니라는 겁니다. 과거 이혼을 합의한 사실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이 부부관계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파탄되었다는 증거가 될 수 없다. 과거는 과거고 현재는 다시 들여다봐야 된다는 겁니다. 남편의 학대로 처가 자살을 기도하는 경우 당연히 안 되겠죠. 응? 남편 지가 학대해가지고 처가 못 견뎌 자살을 시도했는데 남편이 저보고 야, 너 자살 시도했으니까 이혼하자. 그걸 법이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안 되겠죠. 자, 이혼 청구권 행사 기간은 일방이 안 날로부터 6개월, 사유 있는 날로부터 2년입니다. 짧죠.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먼저 도달한 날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런데 사유가 이혼 심판 청구 당시까지 지속되는 경우는 적용이 안 되겠죠. 당연히. 계속 지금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사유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적용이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심각한 정신병이 이혼 심판 청구 당시까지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경우. 자, 사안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10년차 부부고 아이가 없습니다. 남편은 착실하고 경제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남편이 모든 것이 싫어요. 웃는 모습도 싫고 밥 먹는 모습도 싫고 뭘 해도 싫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처가 뭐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된 것도 아니다. 이게 이혼 사유가 되느냐? 안 되겠죠. 단지 남편이 막연히 싫다는 이유로 재판상 이혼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사안을 볼까요? 15년차 부부인데 처가 심각한 우울증이 있습니다. 심각해요. 예? 남편이 전쟁 같은 일대에 퇴근을 했을 때 한 번도 15년 동안 한 번도 반갑게 맞아준 적이 없어요. 항상 누워가지고 우울한 표정으로 TV만 보면 죽고 싶다 한탄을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친구 정신과 의사 상담도 하게 하고, 인터넷으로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용하다는 의사 3명 탐색해 치료를 받게 해도 안 돼요. 그죠? 이거는 이혼 사유가 됩니다. 처가 심각한 우울증 증상이 있고 남편이 정신과 치료 주선 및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음에도 우울증 증상이 지속되고, 이래 되면 부부 공동생활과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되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혼인을 계속 강조하면 남편은 죽으라는 거겠죠. 그래서 6호의 재판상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사안을 볼까요? 5년 차입니다. 그죠? 딸이 이미 있고 그 처가 임신 8개월이에요. 근데 그 시아버지가 장손이라 가지고 10회가량 제사를 지낸다. 근데 제사 지낼 때 동원이 돼가지고 임신 때문에 몸이 너무 힘들어 쉬고 있으면 시어머니와 올케가 야단을 치고, 임신 때는 너무 몸이 힘들어가지고 금요일 제사에는 못 간다고 그러니까 카톡으로 욕을 하고, 남편의 얼굴이 조금이라도 안 좋으면 시어머니라는 사람이 욕을 하면서 너 때문에 내 아들 건강이 안 좋다. 이게 되겠죠. 그죠? 처가 시부모 남편 올케와의 해결을 위한 진지한 노력을 수차례에 걸쳐 시도하였음에도 문제가 시정되지 않는다면 사모의 배우자 또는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해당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